하나님 말씀 마가복음 십 장 십칠 절 십팔 절 두 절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길에 나가실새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 묻자오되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어찌하여 나를 선하다 일컫느냐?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느니라. 아멘. 예, 예수님께서 길에 가시고 계시는데 한 사람이 달려와서 꿇어 앉아서 예수님께 질문을 합니다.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선한 선생님이여, 내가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으리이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왜 이런 질문을 하게 하셨는가? 예, 선한 자 외에는 구원과 영생과 상벌에 대한 규정을 할 수 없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예, 세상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상벌의 교, 규정을 아, 물건을 훔치는 도둑이 하면 안 되겠죠. 사람의 물건을 빼앗는 강도가 상벌의 규정을 하면 안 되겠죠. 사기꾼이 상벌의 규정을 하면 안 되겠죠. 조직폭력배가 상벌의 규정을 정하면 안 되겠죠. 예, 악한 자가 상벌의 규정을 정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 큰 문제가 생깁니다. 세상은 극도로 악하게 되고요. 정말 사람 살기 어려운 불안한 그런 세상이 될 것입니다. 그것처럼 진짜 구원과 영생과 영원한 상벌에 대해서도 선한 자만 이것을 규정할 수 있다. 이것을 믿게 하십니다. 이것을 우리가 믿으십시다. 그래서 우리가 선하다면 우리가 상벌의 규정도 정할 수 있고 구원의 규정도 정할 수 있고 영생의 규정도 정할 수 있다면, 아, 있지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모든 사람은 악하기 때문에 선한 자가 없기 때문에 나도 악한 자 속에 포함되어 있고, 그렇다고 하면 나도 구원에 대한 규정과 영생에 대한 규정과 상벌에 대한 규정을 할 수 없는 자인 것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보면 구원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도 불만을 가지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도 불만을 가지는 사람이 많지 않습니까? 심지어 어떤 사람들은 자기가 정말 악한 사람인데 우리가 볼 때는, 우리가라고 하지 마십시다. 제 기준입니다. 극도로 제 기준인데 제 기준으로 볼 때 어떤 사람이 참 악한 사람인 거예요. 정말 악해요. 굉장히 나쁜 사람이에요. 생각도 나쁘고 마음씀도 나쁘고 모든 게 나빠요. 정말 악해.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는가 하면요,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왜 저 나쁜 놈을 살려두느냐. 자기 기준에 나쁜 사람이 있거든요. 자기 기준에. 제가 볼 때는 그렇게 말하는 사람이 정말 나쁜 사람이에요. 그 사람처럼 말한다면 저도 그런 말을 하고 싶을 정도로 왜 하나님께서 저런 사람을 살려두실까 말하고 싶을 만큼 악한 사람인데, 그가 다른 사람을 향해서 말하기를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면, 하나님이 진짜 있다면 왜 저런 나쁜 놈을 살려두시느냐. 저 나쁜 놈이 저렇게 살아서 활개를 치는 것을 보니까 하나님은 없다. 우리가 하나님이 없다고 해서 하나님이 없는 것 아니죠. 우리는 속지 말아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의로운 줄 알고 자기가 선한 줄 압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나쁘게 보고 다른 사람을 죄인으로 정죄하고 다른 사람을 악인으로 정죄를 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기준에서 다른 사람을 죄인이라 악인이라 나쁜 사람이라 정죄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기준에서. 왜냐하면 우리는 모두가 악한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선한 분은 한 분밖에 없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그러므로 구원에 대한 규정도 하나님만 하실 수 있고, 영생에 대한 규정도 하나님만 하실 수 있고, 상벌에 대한 규정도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외에는 그 누구도 구원에 대해서, 영생에 대해서, 상벌에 대해서 관여할 수 없고 간섭할 수 없습니다. 다 악한 자이기 때문에.
간혹 가다가 보면 부모도요, 자기 자녀가 못됐다는 것을 알고 엄벌에 처해 주십시오. 그런 부모가 간혹 있기는 합니다. 그러나 세상 법정에서 보면 대부분의 부모들이요, 자기의 자녀가 정말 극악한 그런 죄인인데 선처를 해달라 그럽니다. 선처를. 제발 불쌍히 여겨서 선처를 해주십시오. 저도 나쁜 사람이지만 생각하기를 부모가 선처를 요청한다고 그 선처를 들어주어서는 안 된다. 가정에서도 학교에서도 사회에서도 그런 것에 대한 처벌을 하지 않으니까 요즘 아이들이 기고만장해서요, 얼마나 악해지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건 역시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되는 것이다. 그것을 바라봅니다. 아, 하나님께서 마지막 때가 되어가면 되어갈수록 사람들이 무자비하고 그렇게 악한, 극악한 그런 것으로 치닫는다라고 경고를 하셨는데 정말 시대가 흘러가면 흘러갈수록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는구나. 막을 수가 없구나. 예, 우리는 하나님만 선하신 분임을 믿고 인정, 인정하고 대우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십시다. 하나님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이 믿음을 확고하게 가지는 사람을 하나님은 사랑하십니다. 하나님 외에도 선한 자가 있을 것이야, 이런 생각을 가지는 사람을 하나님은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복을 받고 누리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하나님 한 분만 선하시다는 이 믿음을 확고히 가져야 됩니다. 그 믿음을 가지라고 이 말씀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냥 이 사람이 나와서 공연히 질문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이런 대답을 하시고 이런 대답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을 하시기 위해서 이런 질문을 하게 하신 거거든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착각을 하고 인생 중에도 선한 사람이 있다. 그런 사람이 있지만 우리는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는 것을 믿어야 되겠습니다. 세상에 가면 뭐 성선설, 성, 선악설 뭐 이런 것을 주장하는 사람이 있지 않습니까? 선성설, 선악설.
그런 논리에 본다고 하면 선악설이 맞는 것이죠. 그러나 그 논리는 진리에 의한 논리가 아니기 때문에 믿음에서 적용할 수는 없는데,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모든 인생이 죄 아래서 출생하지 않는 인생이 없다. 내가 죄를 짓지 않았을지라도 흙에 속한 아담의 후손으로 출생하는 모든 사람은 원죄라고 하는 그 죄를 뒤집어 쓰고 나온다는 것이죠. 죄인이 아닌 사람이 하나도 없습니다. 어제 신천지를 만나서 대화를 했습니다. 저는 자꾸 오라고 합니다. 저는 소망을 가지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을 대적하고 이 하나님 말씀이 성경이 거짓이다라고 하는 것을 파헤치고 그것을 공격하기 위해서 성경을 연구하다가 그만 성령의 감동을 받고 뒤집어져서 하나님을 믿고 성경을 전파하는 사람이 되었다. 대표적인 사람이 기도원협회 창시자 같은 사람들, 그런 사람이라거든요. 그러니까 신천지 같은 이단에 속해 있지만 저는 소망을 가지는 것이 이런 대화들을 나누면서 하나님께서 혹시나 그를 긍휼히 여기시고 불쌍히 여기셔서 어루만져 주셔서 성령의 감동이 그 속에서 팍 일어나가지고, 아, 우리가 잘못 알았구나, 잘못 배웠구나, 거짓을 배웠구나, 참된 진리로 돌아와야 되겠구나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고 회개하고 돌아서는 이런 일이 있을까 해서 그런 소망을 가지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정말 힘든 일입니다. 가망이 거의 없습니다. 왜냐하면 거짓말도 밥 먹듯이 하고요. 저는 그 사람들이 왜 저에게 와서 대화를 하는지 알고 있거든요. 그 사람이, 그 사람들이 저에게 와서 대화를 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일 차적으로는 제가 신천지에 가기를 원하는 것이고요. 그게 안 되면 이런 친분을 쌓아서 이제 예배도 참석하고 모임도, 모임도 참석하고 하면서 사람들과 이제 친분을 쌓는 겁니다. 그러면서 잘 해줘가지고, 아, 내가 좋은 데 있는데 나하고 한번 같이 가실래요? 해서 데리고 가려고. 저는 그 뻔한 수가 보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나는 솔직하게 거짓말하지 않고 내가 여러분들을 만나고 대화를 하는 것은 여러분들이 잘못된 신앙을 버리고 성경적인 참된 진리로 돌아서게 하는 이 일에 내가 쓰임을 받을까 해서 그런 소망을 가지고 잘못된 신앙에서 벗어나기를 원하는 그런 소망을 가지고 나는 여러분들을 만난다. 그런데 그, 그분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렇지 않습니다. 그냥 인간 대 인간으로서 그냥 안 믿는 사람도 친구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관계, 좋은 이웃의 관계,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자꾸 만나는 것일 뿐이지 절대 신천지에 오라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근데 어제 와서 시작, 이제 시작을 하는 것이죠. 지금 한 다섯 번째인가 여섯 번째 만남이 됐는데 어제 와서 이제 본색을 드러냅니다. 뭐라고 하는가 하면 강요하는 것은 아닌데 신천지 교리를 배워보실 생각이 있으신가요? 그 내가 얼마든지 그럴 용의가 있다. 단 나는 이미 여러분들이 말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말하는 것이 이미 내가 알고 있는 그런 내용일 것이다. 왜냐하면 나는 신천지에 대해서 많은 그런 정보를 가지고 있기 때문이다. 그렇지만 대화하기를 원한다면 내가 대화를 하겠다. 그 사람들이 그렇게 이제 시작하는 이유는 뭐겠습니까? 신천지 교리를 공부해 보겠느냐 하는 말은 그런 거 없이 인간적인 관계를 잘 가질 수 있는 친구 같은 그런 관계를 원한다고 했지만 그건 거짓말인 거예요. 본심은 저 목사를 어떻게 해가지고 신천지에 끌고 갈 수 있으면, 그러면 자기들은 천국에서 높은 자리 차지하는 거예요. 신천지의 대우를 받는 거예요. 그걸 노리고 오는 것입니다. 압니다. 그렇지만 저는 생각을 한다는 것이죠. 혹시 하나님께서 그들이 택한 백성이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나를 통해서 그들이 참 복음을 영접할 수 있을까? 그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을까? 저는 수십 번을 죽었다가 깨어나도 신천지에 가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제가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어제는 신천지 이만희가 자신을 이긴 자라고 말을 하는데 이만희의 논리에 의하면 내가 이만희를 이긴 자다.
건방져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내가 이만희를 이긴 자다. 여러분들이 말하기를 정통교회는 목사마다 같은 본문을 읽고 성경을 해석하는 게 다 다르다. 그러니까 진리가 없다. 그런데 우리 신천지는 모두가 같은 본문을 가지고 같은 말을 한다. 맞습니다. 틀린 말 하면서 같은 말 하는 거예요. 왜? 이만희가 가르친 대로만 말하기 때문에 그 외 다른 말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렇게 말하는데 지난번도 내가 말했다시피 많은 이단들을 나는 상대를 했고 그 이단들 속에는 몰몬교도 있고 안식교도 있고 여호와 증인도 있고 안상홍파도 있고 신천지도 있다. 그런데 그 어느 누구도 성경으로 토론을 해서 나를 이긴 이단이 없다. 나는 모든 이단을 이겼다. 신천지도 몇 번을 내가 오라고 했지만 몇 번을 오다가 안 되니까 오라고 해도 안 오더라. 나는 이만희를 이겼다. 내가 이긴 자다. 이런 말을 하는 것입니다. 일부러. 왜냐하면 그들이 생각하는 것이 잘못됐다는 것을 인식시키기 위해서. 그래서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만희가 이겼다고 말하는데 이만희가 이겼다는 게 도대체 누구한테 이겼다는 말인가? 나한테는 졌는데 누구한테 이겼다는 말이냐? 이만희가 이겼다라고 하는 것은 이만희가 전도관 박태선 밑에서 공부를 한 사람이고 유재열이라고 하는 어린 주의 종 재림예수라고 하는 그 장막성전에서 공부를 한 사람인데, 추종한 사람인데, 그 장막성전의 유재열이 내가 잘못했다, 사기를 친 것이었다 라고 고백을 하고 손을 들었을 때 그가 배신자라고 말하고 새로운 단체를 그 장막성전에 속해 있던 사람들을 증거 장막성전이라는 그런 단체로 새로운 단체를 만든 인물이 이만희다. 그가 이겼다는 것은 자기가 잘못됐다고 고백한 유재열에 대해서 그런 관계를 가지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나와의 싸움에서 모든 신천지는 다 패전했다. 내가 이긴 자다. 왜 이런 말씀을 드립니까? 그래도 그들은 아직 깨닫지 못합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도 우리의 생각으로 다른 사람들처럼 아, 하나님께서 왜 그럴까? 하나님께서 왜 그러셨을까? 하나님께서 왜 이렇게 하실까? 그런 의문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그건 마귀가 주는 생각인 것으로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나는 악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해서 도전할 수 없고요. 하나님의 섭리에 대해서 도전할 수 없고요. 하나님의 경영에 대해서 도전할 수 없습니다. 살인자가 살인하지 않는 자에게 옳으냐 그르냐를 따지는 논리와 같습니다. 이것, 그것보다 더 차이가 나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인생은 죄인이고 악인이기 때문에, 왜? 성경에서 그렇게 말씀하시고 있지 않습니까? 죄가 없는 사람이 하나도 없다. 다 치우쳐 악인이 되었다. 죄인 아닌 사람, 악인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내가 구원의 규정을 정할 수 있다, 영생의 규정을 정할, 정할 수 있다, 내가 상벌의 규정을 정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은 착각이고 마귀에게 속아서 하는 말입니다. 주님 말씀하신 대로 선한 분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기 때문에 하나님만 상벌에 대해서 규정을 하실 수 있다. 하나님께서 벌하실지라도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불만을 갖지 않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선하신 하나님의 결정이고 처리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이해가 안 될 수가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근데 우리는 불완전하기도 하고 무지하기도 하고 악하기도 하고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은 죄가 없으시고 의로우시고 지극히 선하신 분이기 때문에 그 지극한 선에 의해서, 지극한 의에 의해서 그런 섭리를 하시고 그런 결정을 하실 때 우리는 믿음이 없을지라도 아, 하나님께서 무슨 뜻이 계셔서 그렇게 하시는가 보다 이러면 되는데, 마귀는 자꾸 그런 생각을 하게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너무한 것 같아. 특별히 자기 자신에게 대해서 우리는 더 그렇지 않습니까? 힘들면 하나님이 왜 나한테 이러실까? 하나님이 왜 내 자녀에게 이렇게 하실까? 하나님이 왜 내 남편에게 이렇게 하실까? 하나님이 왜 내 아내에게 이렇게 하실까? 하나님께서 왜 내가 하는 일에 이렇게 하실까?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기뻐하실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은 그런 일들을 만날 때 하, 이렇게 된 일이 분명히 하나님의 뜻이 있을 것인데 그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 뜻을 찾게 하시고 그 뜻을 잡게 하시고 그 뜻을 이루어 드릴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럴 수 있도록 성령의 감동을 허락해 주옵소서, 깨닫게 해 주옵소서. 이것을 기도할 것인데 그렇지 못한 사람들은요, 그냥 하나님께 원망하고 불평하거든요.
우리는 믿으십시다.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선한 이가 없다. 그 선하신 하나님만 영생에 대해서 규정을 하실 수 있다. 영생의 규정은 석가모니가 못합니다. 공자가 못합니다. 세상의 그 어떤 위인도 못합니다. 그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영생에 대한 결정을 하실 수 있다. 오직 하나님만 구원에 대한 결정을 하실 수 있다. 오직 하나님만 상벌에 대한 결정을 하실 수 있다. 이것을 확실하게 믿으십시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생각을 하게 되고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소원을 가지게 되고요. 그 생각과 그 소원이 강렬해지고 뜨거워지면 성전 짓는 게 그냥 짓는 거 아닙니다. 학개서에 보면 흥분을 시키셨다고 했어요. 흥분을 시키셨다. 흥분이 될 만큼, 우리 표현으로도 그 뜨거운 감동이라는 말입니다. 뜨거운 감동. 와, 정말 해야 되겠구나. 와, 정말 안 하면 안 되겠구나. 야, 정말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야, 정말 그렇게 살아야 되겠구나. 그것이 뜨거우면 살지 않아야 할 삶에 대해서 야, 정말 이렇게 살면 안 되겠구나. 정말 이렇게 살면 큰일 나겠구나 하는 이 감동이 뜨거우면 그렇게 살겠습니까? 안 살겠습니까? 안 살죠. 근데 그런 감동이 없으니까 그렇게 사는 거예요. 이렇게 해도 괜찮겠지 뭐. 이렇게 해도 뭐 아무 일 없겠지 뭐. 이렇게 한다고 해서 무슨 뭐 큰 무슨 뭐 사달이 나겠느냐? 문제가 있겠느냐? 경각심을 가지지 못하고 간절함을 가지지 못하고 뜨거움을 가지지 못하고 흥분하지 못하기 때문에, 영적 흥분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믿음의 행위를 하지 못하고 성전을 짓지 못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모시는 성전을 지으려고 하면요, 우리 마음이 뜨거워져야 됩니다. 하나님만 하십니다. 하나님만 하십니다. 내 생각, 내 기준으로 영생의 기준을 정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 생각, 내 기준으로 구원의 기준을 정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 생각, 내 기준으로 잘 되는 기준을 정하지 않게 하옵소서. 상의 기준을 정하지 않게 하옵소서. 내 생각, 내 기준으로 벌의 기준을 정하지 않게 하옵소서. 이것은 다 무익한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되어지는 줄을 믿게 하옵소서. 그것이 뜨거워지게 하옵소서. 정말 그렇게 될 수밖에 없다는, 정말 그렇게 되어야 한다는 그 간절함, 그 뜨거움을 가지게 하옵소서. 이것을 우리가 기도하십시다. 우리에게 뜨거움이 일어나야 됩니다. 예배의 회복이라고 말하는데 뜨거움이 있어야 되는 거거든요.
뜨거움이 없는 예배는, 감동이 없는 예배는, 감격이 없는 예배는 몸만 왔다 간 것이지 예배가 회복된 것이 아닙니다. 예배를 드림으로 인해서, 기도를 함으로 인해서, 찬양을 드림으로 인해서, 말씀을 들음으로 인해서 마음이 뜨거워져야 되는 거예요. 야, 정말 그렇게 해야 되겠구나. 야, 정말 이렇게 하면 하나님께서 정말 역사를 하시겠구나. 야, 이렇게 하지 않으면 정말 하나님께서 노여워하시겠구나. 하나님의 책망을 받겠구나. 하나님께 벌을 받겠구나. 이런 간절함, 뜨거움이 생길 때에 그 사람이 진짜 소원하는 그 신앙의 걸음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으로 말로 믿는 이 믿음에서 벗어나서 정말 실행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어지고, 실행하는 자에게 그 행하는 모든 일에 복을 주시리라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영적인 흥분, 영적인 감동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실행하고 실천하는 그 삶을 살아서 하나님께서 모든 행하는 일에 하는 일마다 복되게 하시는 사람들, 하는 일마다 영광을 받으시는 사람들, 하는 일마다 보아라 내 사랑하는 자들이라 자랑하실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되도록 은혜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선한 것의 규정은 누가 가지고 있는가? 하나님만 가지고 있다. 제가 말을 잘못했죠? 영생에 대한 규정은 하나님만 가지신다. 구원에 대한 규정은 하나님만 가지신다. 상벌에 대한 규정은 하나님만 가지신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만 선하시기 때문에. 나는 절대 선한 자가 아니다. 우리가 착각해서 깨어나십시다. 하나님, 정말 나는 악한 자입니다. 나는 정말 죄인입니다. 이것을 깨닫고 깨달을수록 하나님의 사랑이 커집니다. 이렇게 악한 자를 하나님 구원해 주시다니요. 이런 악한 나를 위해서 주님이 대신 죽으셨다니요. 이런 죄인을 위해서 주님이 고귀한 생명을 바치셨다니요. 정말 감사합니다. 내가 죄인이고 내가 악인이라고 하는 것이 크게 느껴지고 깊게 느껴질수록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은 커집니다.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크게 더 뜨겁게 느껴져서 더 깊게 감동이 되어서 정말 그 사랑에 감격한 자로 살아갈 수 있을 만큼 있을 만큼 나는 악한 자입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하나님만 선하십니다. 하나님만 의로우십니다. 모든 결정과 모든 선택을 하나님께 맡기겠습니다. 하나님을 따르게 하옵소서. 기도하고 힘쓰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